굿모닝 제나님들, 1월 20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태양이 물병자리로 이동하고 나면 파괴와 재생의 별인 명왕성 역시 21일 아침 물병자리로 이동을 합니다. 명왕성은 파괴와 죽음, 그리고 끝을 담당하는 행성이고 그만큼 크게 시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명왕성은 사라져야 하는 권력을 없애기도 하고 죄나 악과 같은 문제를 제재하고 사라지게 하기도 하죠. 그리고 그 전에는 마땅히 처벌받았어야 할 죄였으나 벌받지 않았던 것들이 더 크게 제대로 벌을 받기도 하게 하는 것 역시 명왕성의 힘입니다. 21일 아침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가는 그 순간이 정말 중요한 건 태양을 따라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가 태양과 명왕성이 겹쳐지기 때문인데요. 그것도 완전한 시작을 나타내는 물병자리 0도에서 겹쳐집니다. 상식을 완전히 뒤바꾸는, 뒤집는 일이 일어날 거란 메시지, 필요하다면 개혁, 혁명, 반역을 일으켜도 된다는 메시지, 개개인의 힘이 더더욱 커질 거라는 메시지, 규칙이나 법칙, 습관, 패턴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메시지, 마지막으로 스스로가 믿는 길을 돌진해도 된다는 메시지, 이러한 메시지를 잔뜩 선물해줄 1월 21일 물병자리 0도의 우주입니다. 21일 오전이 지나면 더더욱 이런 메시지가 강렬해질 거예요. 생명의 원천 태양이 함께하니까 더더욱 우리는 깊은 고민과 함께 더 확고한 깨달음을 얻게 될 거고요. 또 이날 태양과 명왕성은 제11하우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11하우스는 물병자리의 고향, 즉 본거지입니다. 가장 큰 힘을 발휘하고 가장 제대로 된 파워를 선보일 거란 거죠. 제11하우스는 친구, 인맥, 인간관계, 동료, 그룹, 커뮤니티라고 하는 집단을 뜻하니 참고하셔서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주는 힌트를 우리 제나님들 것으로 잘 챙기시는 주말 되시기를 응원하며 주말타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분홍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3번, 4번, 2번, 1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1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아니고 주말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Knight of Cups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Eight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Knight of Cups 카드는 프로포즈 카드죠. Knight of Cups 카드가 얘기를 하는 건 정말 연인들 사이에 프로포즈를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감정적으로 나의 진심을 상대에게 전달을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함께 일해볼래? 아니면 뭐 너 나랑 이런 거 한번 해볼래? 같이 여행 갈까? 뭐 등등의 그런 것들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나의 진심이 같이 뒷받침이 되어서 나오는 그런 종류의 제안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굉장히 좋은 뉴스를 전달을 해줄 때에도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면으로든 여튼 우리 분홍색을 선택하신 1번 제나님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함께 나온 카드가 바로 Eight of Wands 카드여서 되게 빠르게 변화하고 급변하는 이런 이동수 변동수를 의미를 합니다. 게다가 이 카드는 되게 폭발하는 에너지, 굉장히 빠르게 막 차차착착 하면서 이 모든 편지를 한 번에 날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의 이 열정을 굉장히 빠르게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폭발하는 에너지를 보여요. 자, 이 두 가지 카드의 조합은요, 이런 프로포즈로 인하여 굉장히 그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그 어떤 함께하는 그 무언가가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아주 큰 폭발하는 에너지를 바탕으로 정말 굉장히 빠르고 깊게 진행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자, 예를 들면 정말 Knight of Cups 카드가 연인들 카드여서 연인의 어떤 프로포즈를 받았기 때문에 그간 굉장히 좀 뜨뜻미지근한 뭔가 썸을 타는 애매한 그런 관계였다라고 하면 이제 오늘부터 1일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좀 심도 깊은 그런 관계로 좀 빠져들어가는 그런 우리 제나님들도 계실 수 있겠고, 그런 종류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함께 이번 주말에 무언가를 함께하는 사람과의 그 진행하는 그 일이 대단히 빠르게 진행이 됨으로 인하여 굉장히 폭발력 있게 뭔가 시너지가 터지면서 거기에서 오는 그런 어떤 뭐랄까요? 함께하고자 하는 그 목표, 그 다음에 지향하는 바, 그런 것들을 대단히 빠르게 이룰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의 조합입니다. 야, 어떤 이유에서건 뭐 우리 분홍제나님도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지, 나는 안 원했는데 그냥 질질 끌려갔어요. 이건 또 아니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언 카드를 여쭤봤더니 바로 47번 카드를 보여주세요. 자, 이 카드 느낌이 어떤가요? 굉장히 할머니 힘드신데 가만히 내버려둬도 힘드신데 지팡이를 짚고 그 위에 짐이 하나 가득하시죠. 맞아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요, 조금 내가 하는 어떤 뭔가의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약간 대가가 없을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뭐랄까요? 굉장히 이렇게 좀 엎친 데 덮쳤다? 약간 그렇게 보여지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앞에서는 뭐 프로포즈 받아서 되게 그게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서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뒤에는 이게 무슨 뜻인가요? 라고 얘기를 하면, 자, 이 느낌이 그래요. 내가 지금 굉장히 뭔가 어떤 다른 것에 굉장히 신경 쓰느라고 많이 바쁜 일이 있어. 근데 만약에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이 대단히 멀티가 안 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일의 경중도를 따져서 나는 중요한 거를 먼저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보다 조금 더 차순위의 것들은 조금 뒤로 미루는 성향이거나 이런 분들이신 경우라고 하면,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어떤 이런 상황에서 이 프로포즈, 즉 뭔가의 제안이 그다지 반갑지 않고 내게는 더 이렇게 크게 짐적인 부분으로 얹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일이 되게 바쁘고 힘들어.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집중하기도 힘든데 누군가가 내게 고백을 해왔어. 그러면 그때 그게 막 이렇게 엄청 크게 안 와닿을 수도 있잖아요. 연애도 사실 뭔가 내 상황이 좀 편안하고 이런 상황에서 연애도 진행이 돼야 되는 거고, 어떤 굉장히 좋은 제안을 받았어도 지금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 때 그 제안도 내 거가 되는 거지, 할 수 없는데 일단 알겠어요. 그러면 그래 좋은 거니까는 같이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하면 난 지금도 바쁘고 힘든데 그 일까지 더 얹어지게 되면 너무 바쁘고 힘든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폭발하는 에너지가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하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온 걸 수도 있거든요.
지금도 나는 하루 막 8시간 막 빡세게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말도 없이. 그런데 뭔가 굉장히 좋은 제안이 들어와서 이것도 잡긴 잡아야 되겠어. 분명히 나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걸 하기 위해선 내가 하루 8시간 일하는 걸로 부족해서 뭐 어떻게 하루가 24시간인 거는 뭐 불변의 법칙인 거고, 그 불변의 법칙 속에서 인간은 굉장히 유한한 노동력을 지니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뭔가를 하나 더 얹어서 시작을 하려고 한다면 여기에도 그만큼의 시간과 노력을 할애를 해야 되는데 내게는 지금 너무 많이 힘든 상황에서 그게 막 엄청 달갑지만은 않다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은 이 선택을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빡빡하게 살고 있는데 누군가가 내가 고백을 했는데 연애까지는 좀 버겁지 않을까 하면서도 그거를 좀 받아들이는 그런 우리 제나님들이 좀 계실 수도 있겠고, 일적인 부분도 지금 바쁘지만 이것까지도 같이 얹어서 조금 더 빠르게 내가 더 에너지를 폭발시키면서 이걸 한번 받아들여 보자 라고 하는 에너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나를 너무 힘들게 하면 결국 오래 못 버틸 수 있음을 좀 한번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다, 이게 욕심부려서 될 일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거절하는 그런 것도 하나의 지혜와 용기가 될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일지는 지나봐야 알 거고요. 이 제안이 어떤 종류인지 정말 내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만한 일일 건지 그거는 정말 우리 제나님들께서의 그 판단이 가장 옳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여하튼 조금은 내게는 어떤 그 어깨를 무겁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좋은 일이어도 힘이 드니까 당장. 그럴 수는 있겠지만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다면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지금 하고 있는 것에 조금 더 몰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선택은 우리 분홍 제나님의 몫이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제이드 컬러, 민트 컬러가 나왔어요. 민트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현명하게 잘 선택하셔서 이 제안을 가지고 더 바쁘지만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인지, 아니면 지금 하는 것에 일단 몰입해서 그것을 먼저 하고 추후에 다시 한번 노려보시든지 선택을 현명하게 잘 하시는 주말 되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주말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는 Five of Sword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 역시 소드인데 이번엔 Page of Sword 카드네요. 소드의 소드. 자, 바람의 에너지가 강한 카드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사고와 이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 게 바로 이 소드 카드가 되겠죠. 자, 이 소드 카드가 두 장이 연달아 나왔다는 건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의 주말에 뭔가 생각이 좀 많아지거나 그것으로 인한 생각 차이로 인한 뭔가의 이벤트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보여지는데, 먼저 첫 번째 카드인 Five of Sword 카드는요. 이 카드 자체가 얘기하는 게 약간 그 상대적 박탈감에 따른 패배자 카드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진짜 졌다라는 게 아니죠. 나를 바라보고 쟤 너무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나는 다른 사람을 보고 아, 쟤에 비해서 나는 뭐 했을까요? 라고 하면서 굉장히 내가 패배했다는 느낌을 갖는 거지 내가 누구와 싸워서 졌다 이 느낌보다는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제가 SNS 금지다, 다른 사람 인스타 뭐 이런 거 들러보기 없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여하튼 내가 그렇게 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군가와의 주변의 사람들과의 뭔가의 이런 비교 우위에서 내가 살짝 밀리는 그런 느낌에서 조금 기분이 별로다 이런 것을 좀 경험할 때 이 카드가 나와요. 자, 그래서 이런 날은 사실 좀 다른 사람들하고 최대한 좀 안 엮이는 게 상책이기는 한데 또 주말이다 보니 이게 엮이는 일들을 피해만 갈 수는 없지 않나 싶은데요. 자, Page of Sword 카드는 뭔가요? 내 검을 처음으로 내 손에 쥐었잖아요. 난생 처음. 그래서 난 이 검을 아주 근사하게 잘 쓰고 싶지만 아직은 그러기에는 난 소년인 그런 카드죠. 자, 이거예요. 보니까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아니 쟤가 어느새 저렇게 성공을 했지? 막 이렇게 휘황 막 이렇게 좀 찬란하게 멋있게 성공을 한 모습으로, 적어도 겉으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쟤 분명히 별거 없었던 친구인데 왜 저렇게 갑자기 급성공을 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좀 약간 샘이 나면 그 뭐랄까요? 부러움이 지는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느낌에 굉장히 한쪽 마음이 좀 불편해. 그래서 나도 쟤보다 더 큰 성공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러기에는 내가 아직 능력이 좀 영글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약간 그런 흐름인 거예요. 근데 이게 나쁘지만은 않은 게 뭔가 이런 현실을 좀 내가 팩트적으로 굉장히 좀 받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거기서 좌절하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어떤 나한테 결핍이 되어 줌으로 인해서 사람을 성장시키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막 이게 막 질투와 시샘과 이런 걸로 인해서 뭐 부정적인 약간 그런 에너지를 써버리고 나면은 굉장히 조금 좋지 못한 에너지이지만, 이걸 바탕으로 내가 되게 열심히 자극을 받아서 아, 저 친구도 저렇게 했는데 나도 못할 거 없는 거잖아. 지금 내가 비로소 아직, 아니 비로소? 지금 내가 아직 비록 좀 영글지 않은 이런 소년 카드의 모습이지만 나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저 친구만큼 잘 될 수 있음을 내가 스스로를 나를 믿어주는 거죠. 예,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자극이 되는 그런 카드의 흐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조언 카드를 여쭈어 보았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번영 카드를 보여주시잖아요. 이 카드는 잘 될 거다라는 카드잖아요. 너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성공할 거고 굉장히 잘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은 이것이 굉장히 큰 좀 자극이 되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떤 게 나에게 작용을 하나 봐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것이 결국은 이렇게 나를 번영시키고 풍요롭게 하는 어떤 그것으로 끌어주는 에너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은 오히려 이럴 때는 주변 사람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조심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나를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켜주는 자극제가 될 것이라고 하니 이번 주말 다소 속은 사과일지 모르겠지만 그걸 바탕으로 내 어떤 이 검, 내가 사용하는 이 검을 갈고 닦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시간을 보냄으로 인하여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주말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금은동 할 때 동색 컬러 나왔습니다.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이 그만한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거 잊지 않으시기를 응원해요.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Ace of Pentacle 카드, 함께 나온 카드는 Eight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Ace of Pentacle 카드는 내 인생의 봄날, 그리고 뭔가 돈 될 기회, 이런 것에 해당이 되는 거죠. 하늘에서 큰 손이 나와서 이렇게 큰 펜타클을 손에 쥔 카드가 되겠고, Eight of Cups 카드는 이쯤에서 나는 떠나가겠소 라고 하는 카드죠. 예, 8개의 컵이라고 하면 컵은 마음이잖아요. 내가 8개의 컵을 채울 수 있을 만큼의 뭔가를 대단히 몰입해서 여지껏 끌고 왔었던 게 있을 거예요. 근데 두 개를 더 가야 완성수를 이루는 것이 맞기는 한데, 나는 이쯤에서 이건 뒤로 하고 나는 좀 새로운 길을 찾아서 떠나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죠. 근데 그게 계단을 올라가고 있고 저 위에는 태양이 빛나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Ace of Pentacle 카드인 거죠. 이 카드는요, 내가 그간 하던 것을 뒤로 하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그 시작을 하는 그 카드이거든요. 결국은 기회가 왔을 때는 사실 잡아야 되잖아요. 잡아야 되는데 내가 그간 해놓은 것에 미련을 두고 있으면 그 기회가 온 것을 놓치는 경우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은 과감하게 새로 이 잡게 된 Ace of Pentacle의 기회를 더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간 했던 것들은 내가 깔끔히 미련 없이 뒤로 두고 나는 이 Ace of Pentacle을 잡아서 뭔가 새롭게 출발을 하는 그 기점에 놓이는 주말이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저 좋아요. 게다가 지금 좋은 카드를 보았더니 이 카드 역시도, 자, 이거 지구본 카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의 이름도 역시 출발 카드입니다. 이동, 출발, 변동수를 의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목표를 설정을 하고 내가 새롭게 변하는, 이렇게 일로 따지자면 이직하거나 전직을 하거나 부서가 이동을 하거나 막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내가 새롭게 출발을 하는 것에 대한 에너지가 들어오는 주말이겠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것이 Ace of Pentacle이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 정말 인생에 그간 막 너무 칠흑같이 어두웠어. 이 겨울은 언제 끝나나 싶을 만큼 내 인생은 막 안 풀리는 것 같고 나도 봄이 오기는 하나요? 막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그 봄 같은 기회가 왔다. 그래서 그곳으로 새롭게 시작을 한다가 될 수도 있고, 또 정말 돈 될 기회를 새로이 굉장히 좋은 그 기회를 잡음으로 인해서 새 출발할 수 있는 뭔가의 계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Eight of Cups, 즉 8개의 컵까지도 내가 어느 정도까지 완성을 이뤄 놓고도 거기에 더 이상 미련 두지 않고 이렇게 과감하게 이 새로 온 것을 잡는 그런 그 에너지인 거예요. 그게 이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왔는데 내가 미련을 가지고 과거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되면 그때는 나중에는 이제 억지로 강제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동하고 변동해야 하는 그런 흐름으로 지나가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그때는 나의 자의지로 옮겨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는 조금 더 지금보다 좋지 못한 상황으로 그 이동수 변동수가 움직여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은 아마도 그래서 과감하게 내가 선택하는 그 새로운 출발을 좀 선택하는 그런 주말을 보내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남색 웜 톤 컬러 나왔습니다. 남색 웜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거 사실 조금 두렵기도 하고 용기도 필요한 일이기도 해요. 하지만 분명히 그것의 끝이 더 이렇게 태양이 활활 타오르고 있고 이 카드 자체도 그렇게 변화하는 것이 어떤 인생에 있어서의 더 좋은 방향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만큼 용기 내셔서 새로운 출발을 과감히 시작하고 선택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1월 20일 토요일 주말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Nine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Pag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Nine of Wands 카드는요, 예, 9개의 Wands죠. 10개, 즉 하나만 더 더하면 완성수를 이루는 그 앞이다 보니까 그 뭐랄까요, 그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두운 그런 상황, 동틀 무렵에 가장 깜깜하고 추운 막 그런 상황인 거예요. 나는 좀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막 힘들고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 막 여러 가지의 그런 그 복잡하고 약간 뭐랄까요, 긴장과 이런 그런 것들이 함께 하지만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이런 여러 가지의 장애물을 극복하고 내가 끝내 성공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거든요. 함께 나온 Page of Pentacle 카드는 펜타클을 소중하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소년의 모습이에요. 자, 이 카드는 내가 꿈을 키우고 뭔가 그 목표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아직은 내가 이렇게 큰 펜타클을 손에 쥐지는 못했어요. 좀 작은 이익이 떨어지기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꿈꾸는 꿈을 굉장히 집중하고 거기에 열심히 연마를 하다 보면은 내가 언젠가는 이 소년을 벗어나서 전문가의 단계로 지나가게 되겠죠. 그게 뭔가 이렇게 인생에 차곡차곡 그 경험치가 쌓이게 되면서부터 뭐 그 어떤 그 전문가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1만 시간의 법칙 아시죠? 원래 하루 8시간씩을 일을 해서 주 5일을 일을 한다라고 하면 1만 시간은 거의 한 5년 정도 조금 지나는 시간이 바로 1만 시간이란 말이에요. 시간의 힘이라는 걸 무시할 수 없거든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라고 해도 단축할 수 있으면 굉장히 잘하는 사람을 따라가서 그 시행착오를 좀 줄여가면서 기회비용을 줄여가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오롯이 혼자 다 해서 그 길을 가기에는 좀 이렇게 분명히 거쳐가야 하는 시간, 즉 내가 좀 기다려야 하는 시간대도 있는 거고, 내가 더 이 어떤 재능이 연글 때까지도 조금은 연마를 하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내 마음이 되게 급해요. 왜? Nine of Wands니까 Wands 하나만 더 얹으면 완성수를 이루니까 나는 아직 소년이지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예, 이런 마음인 거죠. 내가 되게 마음이 급한 거죠. 자, 그때 좋은 카드를 뽑아 보았더니 바로 24번 악마 카드가 보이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이 악마 카드가 나와서 계속 편법이 있자, 더 빨리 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나를 되게 부추기다 보니까 내가 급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여기까지 다 되게 내가 성실히 왔는데, 이렇게 몰입하면서 확 왔는데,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조금만 더 빨리 가서 완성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막 이런 걸 고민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얘가 들어와서. 예, 그렇다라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분명히 모든 것은 때가 돼야지만 완성을 이루게 되는 그 시간과 노력의 그 뭐랄까요? 결합체, 합쳐진 그 무언가가 다 완벽해졌을 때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 때가 아닌 건데 내가 그걸 막 무리해서 뭔가를 하려고 한다가 그것이 결국은 오히려 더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다 결국 우리의 욕심이고 과욕이고 그냥 뒀어도 갈 건데 괜하게 내가 욕심을 과하게 부리게 되면 일이 틀어질 수 있음을 얘기를 해요. 근데 이번 주말에 내가 마음이 좀 급해지는 에너지가 들어오는 게 순전히 다 이 악마 카드의 영향이 있을 수 있음을 얘기를 해주는 만큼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은 그런 것에 휘둘리지 않게끔 그냥 내 갈 길 성실하게 목표 집중해서 가는 데에 조금 더 집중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주말 지나고 난 뒤에 한 뼘 더 성장한 스스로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rose one tone 컬러 나왔네요. Rose one tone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이렇게 Nine of Wands면 진짜 끝까지 다 왔거든요. 조금만 더 가면 돼요. 굳이 편법 쓰지 않아도 완성하실 수 있는 우리 노란 제나님들이시니까 마음 조급하게 가지지 마시고 정말 편안하게 내 하는 일에 집중하실 수 있는 시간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오늘의 아니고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